어제는 영상을 찍어가지고 세계적인 노래죠. 비틀즈의 헤이 주드. 그걸 돈을 주고 샀어요. 돈을 주고 사서 올리는데 저작권 위반이라고 메일이 왔단 말이에요. 그 소스가 유튜브나 포탈에 프로그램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그 음원 회사에서 그 노래를 확인해서 팔지 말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저작권이라는 게 미국에서 생겼죠. 처음에는 경제개발, 각 개인의 아이디어와 창의성을 존중하여 그 사람으로 개발해가 문화, 경제, 나라를 발전시키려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보호하려고 생긴 법이었어요. 그러나 아다시피 다국적 기업이나 세계적으로 강대국인 미국이 지배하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이 엄청난 보호하에 결론적으로 돈을 벌고 입법 로비를 하고 권력을 잡게 된 거죠. 그러니까 세계의 많은 수십억, 백 몇십 개국의 나라들, 대부분 가난한 나라들 사람들이 돈이 있어도 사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문화라 예술이라는 게 그 인류를, 인간을 인간답게 하고 사회를 밝게 하고 역사와 문화를 발전시켜서 인류 문명을 발전하여 성숙하여 우주를 진출하는 것인데 말이죠. 인류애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비틀즈가 자유와 인권, 환경을 노래했단 말이에요. 결론적으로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그 재단들이 돈의 탐욕으로 가고 있어요. 미국과 강대국이라는 그 법을 얻고 결론적으로 재단들이겠죠. 후손들이겠죠. 많은 나라 사람들에게 돈이 아니면은 사서 만인에게 열려있는 예술, 자유, 노래를 듣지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처음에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결론적으로는 미국의 콘서트나 영국을 오라. 예, 아니면은 노래 한두 곡을 듣기 위해서 몇만을 사서 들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저작권에 상당한 문제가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보호를 하되 그 기간을 짧게 준다든지 그 돈을 주고 살 경우에는 목적이 부합하는 거죠. 완전히 오픈을 하는 그런 저작권의 국제협약이 필요할 것 같고요.
법정 스님의 그 무소유에 대해서 무소유길이 많이 있더라고요. 생각해 봤는데 친구와 제가 토론을 벌였죠. 일엽 스님과 나의 습, 그리고 이중섭이라 칸딘스키, 고흐 같은 그런 사람들이 예술혼에 대해서 말이죠. 그 예술이라는 것은 배가 부리고 권력을 잡으면은 지나친 욕망으로 목적이 변질되어 가지고 예술혼이 문학이나 시나 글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깨달음이란 종교의 목적은 궁극적으로 자신 홀로 오로지 유아독존적인 자기 홀로만의 그 깨달음의 길이 있는 거죠. 누가 가르쳐 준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왜 방법도 다르고 그 사람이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방법이 그 신이 아닌 다음에는 이해시키고 받아들이게 할 수가 없어요. 즉 다시 말해서 본인이 깨달아야만 되는 거죠. 자신의 고유한 방법으로. 그런데 그 종교나 철학적 관점에 있어서는 성철 스님이 그 종교의 목적에 충실한 거죠. 자기 깨달음 수련. 그분이 그랬죠. 내 죄가 수미산 하늘을 가득 채울 만하다. 옛날에 조금 깨달았다고 말을 막 하고 그랬는데 지나고 보니까 깨달음의 경지는 끝이 없었어. 내가 마치 헛소리를 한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 뒤에는 그 설교라든지 누가 물으면 말을 하지 않았죠. 그 유명한 그건가요? 강은 강이요? 물은 물이다. 그런 뜻인가요? 그런데 왜 법정 스님이 더 유명해졌느냐? 그거는 시대적 변화에 따른 언론과 IT의 문제도 있겠지만은 성철 스님은 그 본질에 관해서 충실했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은 거죠. 그 상당한 깨달음의 깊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법정 스님은 성격적인 그런 것도 있고 자란 배경이 도승 도찬을 배제하지 않았죠. 예언이라든지 이런 것을. 그래가지고 우리 가까이 있었다는 거죠. 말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그 대답을 글과 말로서 내어놨다는 거죠. 그래서 유명해지고 우리는 그 원리주의, 절대적 진리가 있을 것이라는 거기에 대해서 충족하고 기대치에 부합하니까 그게 우리의 진리고 깨달고 배우고 익혀야 될 가르침이다. 이렇게 많이 자기화한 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무소유는 욕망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가지지 않는다는 것은 마음에 일어나는 그 물질적 욕망이 없다는 것인데 그게 마음에서 필요하죠. 다른 말로 하면은 뭐 공, 유교로 치면은 중용 이런 뜻을 의미하는 것인데요. 과연 우리 같은 그 범인들이 그 경지를 구분할 수 있고 정확한 원리를 알 수 있을까요? 그게 95% 이상이 우리나라 부모들이 그 자식이나 손자 아니면 친척들에게 자기 것을 주고 간단 말이죠. 재산이든 물질이든 지적재산이든 몇 프로만 가능한데 그게 옳냐 그르냐를 떠나서 가능한 이야기냐. 미워하지 말라, 가지지 말라, 사랑해라. 말은 좋은 말이죠. 결론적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느냐의 문제죠. 그렇다면 또 다른 각도로 테레사 수녀처럼 예를 들어서 부처님처럼 또 성인들처럼 우리 사회를 위해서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더 나아가서 인류의 그 고통과 굶주림에 있는 인류의 생명들을 위해서 그 더 많은 지식과 물질과 과학과 그 필요한 그런 것을 노력과 공부해서 가져가지고 그 또 나눠준다면은 그것 또한 사랑이라고 말합니까? 그것도 욕망과 희망, 그 현대사에서 돈이라든지 물질이 없어서는 살아갈 수 없는 생명보다 이 세상에 중요한 게 뭐가 있겠어요? 그게 오히려 또 부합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이게 깨달음의 길이라든지 어느 정도 가지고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될 것인지, 노블레스 그죠? 정말 어려운 문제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위에는 지도자부터 밑에는 가진 게 없는 어린 나이까지 솔선수범하는 말과 행동을 일치시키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나아가는 전체를 위해서 의무를 다하는 책임을 다하는 이런 모습의 국가와 시스템, 법제도 그리고 공평성과 형평성에 입각한 원칙적인 예외가 없는 그런 정당한 룰이 국가는 공평하게 그 룰을 집행하는 이런 국가가 문화국가, 뭐 OECD 선진국, 우리의 미래지향적인 국가의 모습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저기 요트 아주 재밌겠죠. 고기는 물지 않고 뭐 노래나 한 곡 할까요? 잘 못하지만은, 뭐, 그죠. 뭐, 세월을 낳고 있어요. 이럴 때는 술 한잔에, 회 한 점이 좋는데 말이죠. 고기가 물지 않네요. 그 나훈아, 조항조, 뭐 이용복 이런 노래를 좋아하는데요. 잊어라면 있겠어요. 당신이 잊으라시면 보고파도 있겠어요. 생각나도 있겠어요. 어느 날 당신이 잊으라시면 아름다운 그 시절, 아름다운 그 시절 꿈이었다 생각하고 잊으라면 있겠어요. 당신이 잊으라시면.